안녕하세요, 왼수입니다. 오늘은 캘리그라피 시간인데요. 제가 지금 수묵 일러스트 영상에 난치기 영상을 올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 캘리그라피를 할 때도 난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어떤 것들이 도움이 되고 적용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난치기는 캘리그라피에서 선을 연습하는 데 도움이 많이 돼요. 보통 직선을 많이 연습을 하죠. 그리고 방향이 바뀌는 것도 많이 연습을 하죠. 새로운 선 연습 영상에는 이렇게 겹치게 하는 선 영상도 올렸는데, 이 선 연습하는 게 굉장히 좀 지루하고 힘들어요. 많이 정말 오랫동안 하지 않으면 어렵습니다. 선이 많이 흔들려요. 선의 끝부분, 이 부분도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가는 방향에 반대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선을 연습하게 되는데 이 부분도 어려워요. 선에 강약을 주기도 하는데 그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한번 난을 쳐보면서 비교를 해볼게요. 난의 첫 획을 배웠었죠? 이 부분이 선 연습을 할 때 여기, 여기부로 시작하는 것처럼 똑같이 시작을 합니다. 난에서는 정두라고 하죠. 여기를 이렇게 굵어졌다가 얇아졌다가 강약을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끝부분이 섬이라고 해서 붓을 이렇게 들어줍니다. 붓을 이렇게 날리는 게 아니라 바닥에 붙었다가 팔을 이렇게 들어주는 겁니다. 팔이나 손, 손목의 움직임들이 많이 연습이 됩니다. 만약에 리을을 쓴다고 치면은 난에 처음 시작하는 것처럼 정두로 시작해서 붓을 들어서 섬이 이렇게 끝나죠. 강, 약도 있고요. 처음에는 직선을 많이 연습을 해요. 직선을 계속 연습을 해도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죠. 잘 안 되는 부분을 계속 몇 시간 동안 연습을 할 수도 있어요. 저도 그렇게 연습을 했거든요. 네 시간, 다섯 시간 계속 앉아가지고 직선만 계속 연습을 하는 거예요. 너무 힘들죠. 물론 그렇게 해야 될 경우도 있겠죠. 근데 그런 게 너무 힘들면은 조금 다른 방법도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난을 치면서 손을 풀어주면서 그 안에서 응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내는 겁니다. 이렇게 반대로 들어가는 이 역입이 안 되면은 이 선만 연습하기 너무 힘들어요. 근데 난을 치면서 연습을 해보면은 재미도 있고 흥미도 생기면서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많이 이렇게 뻗어가면서 옆으로 이렇게 휘는 부분은 얇아지죠. 다시 두꺼워지고, 이런 거에서 강약을 표현을 할 수도 있고, 아예 이렇게 꺾일 때도 있어요.
여기는 아예 꺾여버리는 거죠. 이런 것들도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글씨에도 적용이 돼요. 캘리그라피는 그 형태를 다양하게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적용을 해서 할 수가 있죠. 물론 이 꺾이는 부분이 더 눌러서 하는 경우도 있죠. 이런 난보다는 나뭇가지 그런 거에 이런 게 많이 쓰여요. 그리고 난에 짧은 선도 있죠. 짧은 선은 위에서 이렇게 시작하기도 해요. 여포라고 해서 이건 단엽. 이 선을 어떻게 쓰는 거냐면은 붓이 하늘에서 이렇게 착륙하듯이 슉, 이런 획도 글씨에 정말 많이 쓰이거든요. 보시면 여기가 조금 좁고 여기가 동그랗게 좀 둥근 글씨 쓸 때 이런 획들 많이 쓰여요. 이런 획들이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단엽에서 이런 획들이 다 나오기 때문에 난을 치시면은 이런 획들을 자연스럽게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역입을 시작해서 붓을 들어주는 이런 걸 섞어서 할 수도 있겠죠. 두 번째로는 구조를 설정하는 데도 도움이 굉장히 많이 돼요. 난도 다 계획을 하면서 한 획 한 획 생각을 해야 돼요. 옆에 다음 획들을 넣어서 구조가 어색하지 않도록 만들어줍니다. 지금 인위적으로 보이지 않고 자연스러운 획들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획들을 썼는데, 글씨를 쓸 때 중심이 어떻게 이 획 사이사이 다음 선을 쓸 때 너무 어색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쓸 수 있는 방법들을 알게 됩니다. 이런 글씨를 썼다고 하면 조금 어색하죠. 무게중심이 기울어져 있고 공간들이 너무 달라요. 생각을 조금 더 하면은 짜임새 있고 자연스러운 글씨가 만들어집니다. 천천히 한 획 한 획 생각하면서 쓰는 게 더 도움이 될 때도 있어요. 그때 요 난을 쳤던 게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빠르게 해도 되는데 빠르게 안 하고 이 다음에 여기서 얇게 들어가는 게 좋겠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어서 이렇게 한 획 한 획 천천히 썼는데도 그 느낌이 살면서 짜임새가 크게 어긋나지 않죠. 이런 것들을 익히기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의도, 필, 불도라고 있어요. 이 부분이 지금 끊어졌죠. 근데 이 획이 잘린 획이 아니라 안 보이지만 이어지는 느낌. 의도, 필, 불, 도라고 해서 선이 끊어졌어요. 하지만 이 뜻은 이어지는 겁니다. 글씨에도 그런 부분이 되게 많아요. 글씨는 다 이어서 쓸 수가 없죠. 너무 알아보기 힘들겠죠. 다 이어서 쓰면은. 자, 다 이어서 써볼게요. 다 이어서 썼어요. 이렇게 꼭 쓰지 않더라도 요것만 봐도 이게 한 번에 이어서 썼구나 라는 게 느껴져요. 이게 뭐냐면은 이 부분에 얇게 선이 방향과 얇은 선, 이게 보이죠? 이어지진 않더라도 당연히 이런 방향으로 썼구나. 이 글자의 획의 순서라든지 획의 방향들이 보입니다. 그러면서 되게 리듬감 있고 이렇게 흐르는 느낌으로 쓸 수가 있어요. 여기가 비어있죠. 근데 이 글씨는 아, 당연히 여기서 이렇게 가서 이런 순서대로 썼구나라는 게 보입니다. 그게 이 난에서 얘기하는 의도, 필, 불도와 일맥상통하는 게 있습니다. 이 부분도 끊어졌지만 이어진 것 같죠? 이 부분 같은 거 이렇게 다 끊어졌어요. 사실은 끊어졌지만 이게 끊어졌다라고 볼 수 없는 게 뜻이 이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많은 자음, 모음들이 있지만 하나의 선으로 인식이 돼요. 이런 연습을 할 수가 있어서 난치기가 글씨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캘리그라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